네, 이번 차시에서는 MyBatis의 개요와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yBatis와 MyBatis Spring의 주요 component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yBatis Spring은 MyBatis와 Spring을 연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오픈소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MyBatis Spring을 적용한 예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Batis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Batis는 Java object, 즉 자바 객체와 SQL문 사이의 자동 매핑 기능을 지원해주는 ORM 프레임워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ORM이라는 말은 object, 즉 자바 객체와 SQL문, relational DBMS에 있는 SQL문 간의 매핑을 제공해주는 프레임워크라고 보실 수 있죠. 그래서 MyBatis는 SQL을 별도의 XML 파일로 분리합니다. 분리해주고요. 그리고 자바 객체와 SQL문 사이에 매핑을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손쉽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오픈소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yBatis는 Hibernate나 JPA 같은 다른 ORM 프레임워크들이 있는데요. 이와 같은 다른 ORM 프레임워크처럼 새로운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래밍 패러다임에 익혀야 되는 부담이 없이 작성하시는 SQL을 그대로 이용하면서 그리고 JDBC 코드의 코드 작성의 불편함도 제거를 해줬고요. 그리고 도메인 객체나 혹은 VO 객체를 중심으로 아주 쉽게 개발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MyBatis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Batis는 굉장히 쉬운 ORM 프레임워크고요. 그래서 쉬운 접근성을 제공하고 그리고 코드가 간결하도록, 코드가 굉장히 간단하게 작성이 될 수 있도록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MyBatis는 가장 간단한 persistent ORM 프레임워크이고요. 그리고 XML 형태로 기술된 서술된 JDBC 코드라고 생각해도 될 만큼 JDBC의 모든 기능을 MyBatis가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잡한 JDBC 코드를 걷어내서 깔끔한 소스 코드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수동적인 파라미터 설정이나 query 결과에 대한 매핑 구문을 모두 MyBatis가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와 같은 구문들을 제거하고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MyBatis의 특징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MyBatis는 SQL문과 프로그래밍 코드, 자바 코드가 분리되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SQL 변경이 있을 때마다 자바 코드를 수정하시거나 다시 컴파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SQL 작성과 관리 또는 검토를 개발자가 아닌, 그죠? SQL 문이 따로 분리가 돼 있기 때문에 개발이나 작성이나 검토를 DBA와 같은 다른 개발자가 아닌 사람한테 맡길 수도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구현 가능합니다. 자바뿐만 아니라 C샵이나 .NET, 루비와 같은 언어에서도 MyBatis ORM 프레임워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MyBatis 3 버전과 MyBatis Spring의 주요한 componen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Batis만 단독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저희는 스프링 기반으로 어플리케이션 작성하고 있기 때문에 MyBatis Spring이라고 하는 오픈소스를 같이 더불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그 그림은 MyBatis와 MyBatis Spring을 사용한 데이터베이스 액세스하는 전체 아키텍처에 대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persistent layer에는 데이터베이스가 있겠죠. 그리고 JDBC, 즉 이 DB와 연동하시는 기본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JDBC죠. 그래서 JDBC basic한 API가 있고요. 그리고 JDBC 상에서 데이터베이스와 연동하기 위해서, 즉 접속을 하기 위해서, connect을 하기 위해서 data source를 사용하죠. 그리고 실제 내부적으로는 JDBC API를 구현한, 즉 DB vendor에서 DB, Oracle DB 혹은 MySQL DB vendor에서 제공하는 JDBC 드라이버가 있겠죠. 그래서 JDBC만 사용하시는 경우는 어플리케이션이 이와 같이 JDBC를 바로 호출하지만 저희는 JDBC가 좀 low level의 저수준의 API이기 때문에 이 저수준의 JDBC API를 wrapping해서 감싸서 좀 더 개발자가 편리하게 데이터베이스를 액세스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MyBatis, 그리고 MyBatis와 Spring을 연동하기 위한 MyBatis Spring open source를 사용해 보실 거죠. 그래서 서비스 계층에서 DAO 계층, 데이터 액세스 계층, 즉 DAO 혹은 mapper라고 하는 걸 호출하면 이 DAO 계층에서, 데이터 액세스 계층에서 MyBatis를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MyBatis를 사용하는 데이터 액세스 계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계층을 세 가지로 나눴죠. Presentation layer, service layer, 자, data access layer. 그래서 MyBatis는 이 세 개의 계층 중 data access layer 계층에서 사용을 하시는 프레임워크죠. 그래서 presentation layer에 있는 컨트롤에서 서비스를 호출하면 서비스 Impl 객체가 만들어지는 거고, 이 서비스가 DAO 계층에 있는 method를 호출하게 되면 DAO Impl 객체가 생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DAO Impl 객체에서 자, MyBatis 프레임워크의 이와 같은 자, component를 자, 호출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MyBatis의 주요 componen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Batis를 구성하고 있는 주요 component는 SQL Session Factory Builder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SQL Session Factory, 그리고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SQL Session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SQL문과 자바 코드가 분리가 되죠. 그랬을 경우에 분리된 SQL문을 포함하고 있는 파일이 이와 같이 mapping 파일이라는 형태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개발자가 SQL문을 작성해서 mapping 파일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MyBatis에 필요한 환경 설정, configuration 설정을 하는 XML 파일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개발자가 작성해야 되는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파란색으로 작성이 되어 있는 클래스는 MyBatis가 제공하고 있는 클래스나 설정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떤 식의 순서로 호출이 되는지 component 호출 순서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에서 먼저 SQL Session Factory Builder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호출합니다. 그럼 SQL Session Factory Builder가 MyBatis configuration 파일 정보를 자, 읽겠죠. 자, 읽어서 SQL Session Factory Builder가 SQL Session Factory를 생성해 줍니다. 그래서 SQL Session Factory를 생성해 주고요. 그리고 다시 개발자가 어플리케이션에 있는 뭐 DB 액세스하는 뭐 read하거나 혹은 insert하는 method 호출을 하겠죠. 그러면서 SQL Session Factory를 어플리케이션 상에서 호출을 하겠죠. 그리고 이 SQL Session Factory가 다시 SQL Session이라는 component를 생성합니다. 생성한 후에 SQL Session을 개발자에게 개발자 작성한 어플리케이션 코드에 return 해주겠죠. 네. Return 받아서 SQL Session에 있는 method를 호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QL Session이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핵심 기능을 하는 클래스인데요. 이 SQL Session이 저희가 작성한, 개발자가 작성한 SQL문을 호출해주는 기능을 SQL Session이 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MyBatis 3를 구성하고 있는 주요 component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Batis를 설정하는 설정 configuration 파일이 있죠. 그래서 SQL map config라는 파일명 형태로 보통 작성을 많이 하죠. 이 파일에는 데이터베이스의 접속 정보나 매핑 파일의 경로, 즉 매핑 파일은 SQL 문을 포함하고 있는 XML 구문이 XML 파일이 매핑 파일이죠. 그래서 매핑 파일의 경로 그리고 고정된 환경 정보, 즉 환경 정보라 함은 개발 환경인지 아니면 운영 환경인지를 설정하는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QL Session Factory Builder라고 하는 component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QL Session Factory Builder는 MyBatis 설정 파일, MyBatis configuration 파일을 바탕으로 SQL Session Factory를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SQL Session Factory는 SQL 세션을 생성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SQL 세션은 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클래스죠. 그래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클래스로 이 SQL 세션이 SQL 문에 있는, 즉 매핑 파일에 있는 SQL 문을 실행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SQL 세션은 transaction 관리도 내부적으로 실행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SQL 세션은 thread safe하지 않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thread마다 필요에 따라서 각각 생성이 돼서 동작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핑 파일, 즉 SQL 문을 포함하고 있는 매핑 파일이 있죠. 그래서 저희는 user XML이라는 파일명으로 해서 작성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매핑 파일에는 SQL문과 OR 매핑을 정보를 설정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MyBatis Spring의 주요한 componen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yBatis Spring은 MyBatis와 Spring 간의 연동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오픈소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MyBatis component가 Session Factory와 SQL Session Factory와 SQL 세션이죠. 이와 같은 MyBatis component를 wrapping해서 좀 더 개발자가 편리하게 작성할 수 있도록 Spring과 MyBatis를 좀 더 쉽게 연동할 수 있도록 제공해주는 요소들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SQL Session Factory bean과 SQL Session Template이 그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적인 그 연계되는 순서는 SQL Session Factory bean이 SQL Session Factory를 생성해 주고요. 그리고 SQL Session Factory를 기반으로 해서 SQL Session Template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개발자가 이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SQL Session Factory를 생성해주는 역할을 하는 SQL Session Factory bean을 Spring bean 설정 파일에 Spring bean으로 등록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SQL Session Factory bean을 Spring bean으로 등록하시면 얘가 내부적으로 SQL Session Factory를 생성해 주고요. 그리고 생성된 SQL Session Factory를 SQL Session Template에 생성자에게 전달이 되도록 설정을 해주시면 이 SQL Session Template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SQL Session Template도 Spring bean으로 등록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설정 파일에 SQL Session Factory bean과 Session Template, 예, template을 bean으로 등록해 주시는 설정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SQL Session과 SQL Session Template이 그럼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면 SQL Session은 MyBatis에서 제공해주는 component죠. 그리고 이 SQL Session을 좀 더 개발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SQL Session을 wrapping해서 제공해주는 클래스가 SQL Session Template이죠. 자, 그럼 어떤 기능을 편리하게 제공해주냐면 SQL Session은 내부적으로 구현이 되는데 thread safe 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SQL Session Template은 thread safe 하죠. 근데 SQL Session은 thread safe 하지 않기 때문에 매번 요청이 올 때마다 매번 새롭게 내부적으로 항상 객체를 새로 생성해야 되는 반면에 SQL Session Template은 thread safe 하기 때문에 multi thread 환경에서도 개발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SQL Session의 역할과 마찬가지로 SQL Session Template도 SQL문을 실행해주는 이와 같은 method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자, MyBatis Spring의 주요 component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Batis 설정 파일에 해당하는 SQL Map Config XML이 있죠. 자, MyBatis만 단독으로 사용했을 경우는 SQL Map Config 파일에 DB 접속 정보, 그리고 매핑 파일의 위치 정보 같은 것들을 이 파일에 설정을 해 주셨어야 되는데요. 자, 스프링과 연동을 하시는 경우에는 그와 같은 정보를 Spring bean 설정 파일에 설정해주고 SQL Map Config 파일에는 VO 객체, 즉 value object 객체 정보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QL Session Factory Bean이라고 하는 component가 제공이 되죠. 그래서 SQL Session Factory Bean은 MyBatis 설정 파일을 바탕으로 MyBatis component에 해당하는 SQL Session Factory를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SQL Session Factory는 bean은 자, Spring bean으로 등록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SQL Session Template.
즉 기존의 MyBatis 제공하는 SQL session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 thread safe하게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multi thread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SQL 세션의 역할과 동일합니다. SQL을 실행하거나 transaction 관리를 실행해 줍니다. 그리고 Spring bean으로 등록을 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자, 계속해서 MyBatis Spring의 component의 역할, 그래서 매핑 파일, 즉 SQL문을 포함하고 있는 매핑 파일이죠. 그래서 SQL문이나 OR 매핑을 설정해주는 매핑 파일이 있고요. 그리고 Spring과 MyBatis가 연계되기 때문에 MyBatis Spring에 대한 설정 정보를 Spring bean 설정 파일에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SQL Session Factory bean 그리고 SQL Session template을 bean으로 등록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MyBatis Spring을 사용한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MyBatis Spring을 사용한 구체적인 설정 파일이나 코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핑 파일, 즉 SQL을 포함하고 있는 매핑 파일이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XML 안에 select 구문, SQL문, 그래서 select SQL을 쓰는 경우는 자, select라는 태그를 사용하셔서 선언하시면 되고, 그리고 ID를 주시고, 그리고 동적으로 SQL문의 값이 runtime에 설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파라미터 타입이 무엇이고 이 SQL문, 즉 select SQL문이 실행됐을 경우에 결과값의 타입이 뭔지를, result 타입이 뭔지를 user라고 주시면 되죠. user라고 하는 것은 뒤에서 보시게 될 SQL map config, 즉 MyBatis 설정 파일에서 user라는 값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라미터 타입과 result 타입을 설정해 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insert SQL인 경우는 insert라는 태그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SQL 구문에 대한 ID 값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라미터는 user VO 객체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user VO 객체에 들어있는 각각의 get user ID, get name, get gender, get city라고 하는 method가 호출이 되면서 runtime에 동적으로 user VO 객체에 있는 값을 빼내서 MyBatis 내부적으로 insert 구문의 값에 할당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MyBatis configuration 파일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QL map config xml이라는 파일명을 두셨고요. 그리고 SQL문에서 사용되는 user VO 객체나 혹은 뭐 student DEPT와 같은 VO 객체가 있죠. 예. 자, VO 객체의 클래스명을 이와 같이 설정해 주시고 이 VO 객체가 SQL문에서 계속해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해당되는 VO 객체 클래스명에 대한 aliasing명을 이와 같이 설정하십니다. user VO는 user 이와 같이. 그러면 이 user라고 준 aliasing 이름이 SQL문 안에서 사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VO 객체를 계속해서 추가를 하시는 경우는 이와 같이 type alias라는 태그를 사용하셔서 VO 객체에 대한 정보를 이와 같이 기술해 주시면 됩니다. Spring bean 설정 파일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Batis Spring에 대한 설정을 하실 때는 두 가지를 bean으로 등록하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SQL Session Factory bean을 자, bean으로 등록하시고 SQL Session Template이라고 하는 클래스를 자, bean으로 등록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SQL Session Factory bean을 bean으로 등록하실 때 이와 같은 정보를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접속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접속해서 connection을 return해주는 data source 설정을 첫 번째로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MyBatis configuration 정보, 즉 VO 객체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 VO 클래스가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기술하고 있는 MyBatis configuration 파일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 파일의 위치 정보를 알려주시면 되죠. 그리고 mapper locations라는 속성에다가는 SQL문을 포함하고 있는 매핑 파일이 어떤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SQL Session Factory bean이 SQL Session Factory를 생성해 줍니다. 내부적으로요. 그리고 SQL Session 만들어진 생성된 SQL Session Factory를 SQL Session Template에 생성자로 전달을 해주면 이 SQL Session Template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 SQL Session Template을 개발자가 작성한 DAO 클래스에서 사용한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이번에는 data access 계층에 속한 DAO 구현 클래스가 어떤 식으로 이 설정된 정보를 이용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ser DAO Impl이라는 클래스명으로 기술하셨고요. 그리고 component지만 DAO 계층에 속한 클래스이기 때문에 repository라는 annotation 쓰셨죠. 그리고 SQL 세션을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이 SQL 세션은 자, 방금 전에 설정 파일에서 보신 SQL session template의 상위 인터페이스죠. 그래서 SQL session template을 bean으로 등록하셨기 때문에 SQL session template의 상위 타입인 SQL 세션을 기술하시고 그 위에 bean을 등록해서 자동으로 주입해 주기 때문에 SQL session 위에 auto at auto wired라는 annotation을 기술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세션 변수에 SQL session template이라고 하는 객체가 내부적으로 생성이 돼서 이 변수에 자동으로 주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죠. 자, insert, DAO 클래스 insert를 하시면 SQL 세션에 있는 update라는 method를 호출하시면 되는데요. update method를 호출하시면서 첫 번째 인자에서는 어떤 값을 주시냐 하면 자, user XML, 즉 매핑 파일이죠. 매핑 파일에 있는 insert 구문에 이 ID 값을 호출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D 값과 더불어서 이 매핑 파일의 namespace, 그래서 user ns와 insert user라고 하는 요 이름 ID 값을 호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설정해 준 이 ID 값을 보고 찾아 들어가서 이 SQL 문이 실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insert를 해야 되니까 insert 할 정보를 담고 있는 user 객체, user VO 객체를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session.update 하면서 ID 값을 주시고 user 객체를 전달하시면 이 insert SQL 문이 실행이 되고 여기서 전달해 준 user 객체가 여기 파라미터 타입에 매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read라는 method를 구현했는데 조회하는 경우죠. 조회하는 경우는 SQL 세션에 있는 select one이라는 method를 호출하시면 되고요. select one이라는 method를 호출하시면서 이 SQL문, 즉 select SQL문의 ID 값 그리고 namespace 이름을 같이 지정하셔서 첫 번째 인자로 넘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회할 ID 값을 두 번째 인자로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이 select one이라는 method를 호출하시면 실제 내부적으로 이 SQL문이 호출이 되겠죠.
이 아이디를 찾아 들어가서 그리고 파라미터에서 지정한 ID 값이 여기에 매핑이 되고요. 그래서 이 ID 값이 user ID라는 칼럼에 동적으로 값이 할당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SQL문이 실행되고 난 후에 결과값 result 타입을 지정했는데 이 SQL문이 실행되고 난 후에는 내부적으로 user VO 객체의 값이 저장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차시에서는 MyBatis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먼저 MyBatis가 어떤 것이고 MyBatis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MyBatis와 MyBatis Spring을 구성하고 있는 주요 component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MyBatis Spring을 적용한 예제 설정 파일과 자바 코드를 살펴보았습니다.